약속이 주어지고 그 약속이 성취가 되지 않을 때 우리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이러한 두려움을 우리는 믿음 없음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두려움은 매일의 삶에서 우리를 도전해오죠. 우리에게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늘 너무 많은 걱정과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창세기 15장은 아브라함이 갖고 있었던 이러한 근심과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결해 주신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주의해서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약속을 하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시고 이 약속을 반드시 성취할 것임을 알려주시기만 하셨지 약속은 여전히 약속 그 자체로 남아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에게 찾아올 더 큰 고난에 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해주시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결국 달라진 것은 상황이 아니라 아브라함인 것입니다. 고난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상황조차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 놓여 있음을 깨닫게 되어질 때에 우리의 두려움은 평안으로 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온다면 여전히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두려움의 상황들은 변하지 않아도 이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약속이 무엇인지를 다시 확인하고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샬롬을 누리는 오늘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